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떻게 건강을 되찾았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작은 변화가 제 삶을 뒤바꿨는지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건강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처럼 건강을 회복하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행복한 삶을 원하신다면 오늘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경험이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는 여정을 시작해보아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나는 정수다. 55세, 평범한 직장인으로 매일 아침 출근길에 지하철을 타고 바쁜 서울의 일상에 휘말린다. 하지만 나의 삶은 조금 특별하다. 3년 전 건강검진에서 혈당 수치가 위험 수위에 있다는 말을 듣고 나는 충격에 빠졌다. 건강한 삶을 살아온 줄 알았는데 내 몸은 나와는 다르게 말하고 있었다. 그날 저녁 아내 미선은 나에게 말했다.
정수야, 건강을 위해서 뭔가 바꿔야 해. 매일 같은 식사에 운동도 안 하고.
미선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담겨 있었다. 나도 이해했다. 식사 후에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있는 내 모습을 보며 그녀는 불안함을 느끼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나는 그런 변화가 힘들다고 생각했다. 너무 늦은 나이에 새로운 것을 배우고 습관을 바꾸는 게 과연 가능할까? 결국 나는 미선의 제안에 따라 매일 저녁 식사 후 30분씩 걷기로 했다. 처음에는 힘들었다. 무거운 다리를 이끌고 은행 앞 작은 공원까지 가는 것이 일처럼 느껴졌다. 하지만 매일 반복하다 보니 어느새 걷는 것이 내 하루의 일부가 되어버렸다. 걷는 동안 나는 주위의 풍경을 바라보았다. 이웃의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 할머니들이 나란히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 그리고 퇴근 후 피곤한 얼굴로 집에 돌아가는 사람들. 그런데 어느 날 내가 걷고 있는 길에서 한 남자를 만났다. 그는 내 또래의 남자였다. 이름은 수호라고 했다. 그는 매일 저녁 그 길에서 뛰는 것을 즐긴다고 했다.
정수 씨, 걷는 것보다 뛰는 게 훨씬 좋습니다. 혈당을 조절하는 데 더 효과적이죠.
그는 나에게 뛰는 것의 장점을 설명하며 함께 뛰자고 제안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그의 열정에 끌려 함께 뛰기로 했다. 수호와 함께 뛰기 시작하면서 나의 체력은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 뛰는 것은 처음엔 힘들었지만 점점 나에게 즐거움을 주기 시작했다. 뛰고 난 후의 기분은 상쾌하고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이 커져갔다. 하지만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그가 최근에 혈당 수치가 높아졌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정수 씨, 저도 혈당 조절이 필요해요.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도저히 끊을 수가 없네요.
수호의 얼굴에는 고민이 가득했다. 나는 그를 위로하며 나의 경험을 나누었다. 나도 처음엔 힘들었지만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고 건강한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 기회가 된다면 함께 요리해보는 건 어때? 우리는 함께 건강한 식사를 준비하기로 했다. 매주 금요일마다 요리 모임을 열어 서로의 요리를 나누고 건강한 식습관을 공유했다. 점점 우리 모임은 커져갔고 동네의 여러 친구들이 함께하게 되었다. 이제는 나 혼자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건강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어느 날 미선이 나에게 말했다.
정수야, 요즘 너의 변화가 정말 좋아 보여. 혈당 수치는 어때?
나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이제는 걷기와 뛰기가 내 삶의 일부가 됐어. 그리고 식사는 더 신경 쓰고 있어. 건강이 회복되고 있어. 수호와의 만남은 내 인생을 바꿨다. 그는 나에게 단순한 운동 파트너가 아닌 건강한 삶을 위한 동반자가 되어 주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마지막으로 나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이렇게 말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잊지 말아야 해. 작은 변화로 시작해보세요. 매일 30분 걷기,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기, 그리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나는 다시 한번 느꼈다. 건강은 단순히 신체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과 관계의 조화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그리고 그 길은 혼자가 아닌 함께 걸어가는 것임을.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나마 닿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하며 배운 소중한 교훈을 여러분과 공유할 수 있어 정말 기뻤습니다. 제가 느낀 것처럼 건강은 혼자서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걷고 요리하고 소통하는 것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저처럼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매일 30분 걷기, 건강한 음식 챙기기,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대화를 잊지 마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고 싶으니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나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나누는 시간이 더 소중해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 건강한 삶을 위해 함께 걸어가요. 감사합니다.